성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원석입니다.
서입니다.
우경입니다.
네, 우경님은 오늘 게스트로 나오기 때문에 딱 한 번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가 뭘 할 거죠?
진짜 말하면 안 돼.
뭘 할 거냐고요?
클로에서 이 대 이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시작해주시죠. 누가 하겠습니까?
아니 그냥 덱을 일단 구성해야지.
저요.
자, 일단 덱을 일단 구성해보겠습니다.
야, 나 해볼래. 아니, 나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자, 일 대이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할래.
자, 우경님 오늘 또 하실 건가요?
아, 패총사 가겠습니다.
아, 네.
아, 패총사 안 돼, 안 돼, 안 돼. 뭔가.
안 돼.
호그순 안 돼. 가, 가겠습니다.
나, 나 하고 싶은데.
자, 그 다음번에 한번 원성이 시켜주죠.
아,
네?
법사 빼고.
오, 태경님.
어.
요즘 박쥐가 좋아졌어.
어.
이덱으로 가겠습니다.
아.
응? 응? 응?
어.
조금씩, 조금씩 말합시다. 크게 말고 조용히.
아.
자, 이제 감목이야. 오.
아이, 그때 그래 맛있어.
어?
어, 안 막나요?
안 먹어?
오, 이거 한 명 빠졌나요?
아니야, 아니야.
오, 막네요.
매대.
와, 근데 한 명 깨졌나요?
그냥 깼어, 그냥 깼어.
어, 바로 깨죠, 바로 깨죠.
그냥 깼어, 그냥 깼어.
어우, 아깝다.
어, 얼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어, 누가 깼죠, 이거?
아, 망했다.
자, 저희도 한 더 뺏긴 것 같고요.
뺏기고도 남은 것 같은데.
아, 그렇네요.
아.
잠깐만, 이...
찌리!
아, 실수 나왔어, 실수 나왔어.
찌리! 아, 우경님, 좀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아, 실수, 아. 아, 졌어. 아, 인도 붙었네.
아, 아, 첫 번부터 지단이 우경님 아깝습니다.
졌습니다. 아.
자, 자, 이번에는요.
아, 볼링이 없어서 그래, 볼링이.
자, 이제 누가 해볼래요?
주인,
저요!
자, 일단 원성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인님이 하죠.
덱 짜세요.
네.
자, 일 크럼 먹고요. 오 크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오 덱으로 바꾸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
무슨 댓글 할 건지 말해봐.
음, 나 몰라.
어,
헤비 deck, heavy deck.
일단 가드.
네, 가드는
해골덱 써볼까요?
왜 해골 덱 쓴답니다.
와, 해골 덱 이거 어떻게 해볼까요?
아, 근데 해볼.
해골덱 안 좋은데, 근데.
아, 근데요, 소님 있잖아요.
일단 해골덱 가보겠습니다. 해골덱 되냐? 아, 해골덱.
네, 잘 써, 잘 써야죠. 잘 써요.
아, 잘 쓸 거죠.
오, 자이언트 해골.
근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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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딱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네.
어, 근,
십오 분밖에 촬영 못해요.
네, 알아요.
아, 그건 누가 압니다.
아, 그래?
어, 폭탄병 빼먹을 뻔.
요? 어.
자, 이제 진짜 전투.
아!
나왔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옆에 흉아분이 좀 계셔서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전설 뻔했어요, 제가.
어, 갑자기 깜짝 놀랐네.
아, 상대는 전설이 없네요.
아, 상대 너무 안 좋네요. 저도 전설 없는데요.
<laughs>
얼, 얼번 넣었잖아.
일단,
오,
아!
아, 이거.
이러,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어, 아처 막죠. 오, 이 사람
아, 뭐해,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뭐야, 헤비를 왜 넣어요?
뭐예요, 생각 있습니까, 이 사람?
갑자기 이상합니다. 헤비를 왜 넣나요?
어, 처음부터 갑자기.
아!
아!
아, 망했어요.
앨리스 남배죠?
이거 앨리스 손에 개 많이 봤어요.
정말.
아, 가다, 가다 안 써주길 잘했죠.
아! 일단,
와, 이거 그래도 좀 잘 막은 것 같은데요.
오, 마녀 일단 죽나요?
나 죽었다, 죽었다.
아, 아쉽네요.
안 죽네.
아, 이거 어떻게 막나요?
자, 폭탄.
오, 화살 넣었어요.
오,
오케이, 화살 넣었죠.
나이스
오.
감사합니다.
타이밍.
아.
원숭님 좀 좋네요.
또 나오라.
어, 고통 또 왔습니다. 자, 과연, 아니,
아!
폭탄 타워가, 폭탄 타워가 마녀는 그냥 이깁니다.
설마, 죽나? 그렇지.
맞아요.
그 다음, 자일은 함께 아!
아,
아,
아, 독마법 있어요, 상대.
차라리 독마법 이 킥타워에다가 넣으시는 게 제일 낫지 않나.
기다려, 기다려보세요. 자, 이제 엘릭스 팔 되면 비행선하고 가드 같이 가보겠습니다.
네.
오, 갑자기.
그 전에,
괜찮죠? 저건 안 먹어도 되죠? 아, 해골군대!
오, 메가나이트입니다. 해골군대는 또 왠가요?
이거, 이거 막죠, 이거 막죠.
무엇인가요? 찌리? 찌리 까고 해골군대로 갑니다.
근데 미안한데요. 다크프린스 범위 공격이에요.
아우! 자, 이제, 아, 미연 백오리.
망합니다.
어.
음, 잘렸네요.
아, 이거 좀 힘들었는데.
미니, 어, 베이비 대 베이비입니다.
네, 그래도 이거,
과연?
그래도 이기고 있어요.
어, 우리 베이비가 이겼습니다.
아유.
당연하겠죠. 우리 진영인데.
오, 폭탄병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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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거 삼천사예요. 삼천사 넣으면 이거 잘 넣으면 더 고맙죠.
아오, 상천사!
아.
아!
아유, 또 안 막아요, 상대. 아니, 자기 팀 미쳤어요.
아,
아, 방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거 말실수, 말실수입니다.
우경님이 욕을 쓰는 바람에.
아니, 처음, 처음이라서, 저희도 처음이지만,
전 처음 아니에요.
가드, 가드 들어가죠.
죄송합니다.
자, 이거 뭐 막을 게 거의 없거든요.
오, 자, 이거
아이키, 아,
아, 이거, 그거, 이거 대용량으로 다 죽었어요.
이기나요? 오, 아빠가 아기들이 데리고 가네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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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용량으로 다 죽었죠, 막. 오, 잠시만요.
아유, 호그라이더 가죠.
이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길 수도 있어요.
빵. 자, 어, 페카 갑니다.
아, 백화점!
페카 요즘 너무 좋습니다. 맞죠?
맞아요.
그니까요. 아, 다크프린스 반대쪽 오네요.
아, 일단 어그로 끌어줍니까?
헐, 어그로 안 끌렸어요.
괜찮아요. 많이 안 아파요, 다크프린스.
아, 돌격 데미지가 좀 아프긴 아프죠.
네.
자, 다시 미니언 아무니.
그거 빼고는. 가드
아,
아, 아깝습니다.
들어가나요?
가져 들어가야죠.
자, 가드 들어갑니다.
가드 들어가고, 해골 무덤.
거기다가 해골군대까지.
오, 근데.
오, 잠깐만, 이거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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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러면, 아, 이러면.
이거 좀 곤란해지는데요.
네, 이거, 이거 거의, 이거 거의.
아,
아,
아, 졌어요!
아쉽습니다. 자, 자, 오늘은 자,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자, 서, 서우님 한번 해보겠습니까?
예, 일단 해보죠. 저는 이미 다 짜놔가지고
대, 아, 석공덱이네요.
일단 가볼게요.
석공덱.
아,
아, 석공덱도 요즘 핫해.
핫해, 핫해.
아, 죽습니다. 조금만 더 해야 돼.
자, 온, 무소님.
어, 설마 그때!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설마 팀을, 설마
아니죠?
제발, 제발.
팀을 배신하겠어요?
맞아요.
아, 자기 카드가 뭐 있는지 알려주는 것 같기도 한데.
음.
아,
일단 감사하고 욕조에 이걸 내줄게요.
안
오, 페카!
아, 망했어.
되죠!
야, 근데 상대편이 베이비 드래곤,
페카 나올 줄 상상도 못했어, 나 페카 나올 줄은 진짜.
페카나이트?
그래도, 그래도 괜찮아.
페카 나올 줄은.
잠시만요. 법사 있는데. 오, 잘 커트 해냈어요.
아, 마법사.
오케이, 제, 좋아,
어,
오, 커터는
좋아.
법사 잘렸죠?
해놨는데.
법사 잘렸어요.
나 이거 법사 낼 뻔.
아, 인베타워, 인베타워. 잠시만요. 잘못 났죠.
아.
아, 인타 잘리겠는데요. 아, 인타 잘렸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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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인드, 인드 안 왔나요?
인도 나와야죠.
아, 괜찮, 좀 놔둬봐. 다 생각 있어.
어!
자, 이제 주인님이,
페카한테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그래도.
제발 이기길!
아, 많이 나옵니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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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자, 다행이고요.
야, 벌써 오른쪽 타워 칠백사십이 피밖에 안 나왔습니다.
아, 잠시만. 이러면, 일단 반대쪽 타워를 깨야 돼.
자,
아, 개인적으로 안 되죠.
아, 아니, 근데 석궁은 지금 엇걸려요, 백 퍼센트. 엇걸려서 안 돼요.
아, 역시나.
아, 개망,
석궁 잘렸어요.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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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 판 안 되죠. 제가 대, 대신 해, 해주는 걸로.
아니에요. 자, 자, 오늘은, 아, 이렇게 끝나면 좀 아쉽지 않습니까?
아, 빠볼, 아!
우리, 아, 끝났어요.
자, 아우,
다음에는,
이번에, 이번에 성우찡 해보겠습니다.
아쉽군요. 아닙니다. 오늘은 시간이 좀 돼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 좀 아깝습니다. 맞죠?
네, 한 판도 못 이겼습니다. 아, 너무 아깝습니다.
자, 아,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 다음엔 제가 엄청난 덱을 가야 되겠군요.
네, 자, 자, 이때까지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이때까지 원석, 서후, 우경, 성우였습니다.
네, 성리도 안녕히 계세요.